모든 내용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제공된 자료로만 분석하였습니다. 부동산 거래신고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일월 이일에 체결된 거래는 육십 일 이내인 삼월 삼일까지 신고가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거래신고가 완료된 두 달 전 거래 데이터도 유효한 부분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광진 서초 강남구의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일월 데이터를 살펴보면 거래 건수와 거래 총합은 감소하다가 최근 다시 상승하는 모습이고 평균 거래액 또한 작년에 있었던 오십 년 만기 주담대와 특례보금자리론 도입, 규제지역 해제 및 전매 제한 완화 등 각종 부동산 부양책 영향으로 인해 다시 상승한 모습입니다. 광진 서초 강남구의 최근 일 년 동안의 거래 현황입니다. 중단된 부동산 부양책과 어두운 경기 전망으로 인해 점점 거래 건수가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수서동 까치마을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천사백삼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대치동 대우아이빌 명문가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이백십 세대, 전용면적 삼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도곡동 도곡우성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 삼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칠십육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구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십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서초구 반포동 반포두산 일스빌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사십칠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 청담건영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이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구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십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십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중곡동 중곡이단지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준공 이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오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 논현동 하나꿈에그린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칠십 세대, 전용면적 육십칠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 현대삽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준공 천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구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서초이호빌입니다. 이천삼 년 준공 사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삼십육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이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일원동 수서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이천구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 워커힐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준공 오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구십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십칠억 원에서 최고액 삼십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한솔리베르입니다. 이천이 년 준공 백팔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삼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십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 금호베스트빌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이백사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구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우성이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사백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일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삼천칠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더샵 스타시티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천백칠십칠 세대, 전용면적 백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팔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팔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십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자양 칠 차 현대홈타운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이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 성원대치 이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천칠백오십삼 세대, 전용면적 삼십삼 점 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구의동 구의현대 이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천육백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구의동 래미안파크스위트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팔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자곡동 래미안 강남일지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천이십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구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십팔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 삼익대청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천칠백오십삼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 청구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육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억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서초구 반포동 아크로리버파크입니다.
이천십육 년 준공 천육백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십칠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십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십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서초구 방배동 방배 일 차 현대홈타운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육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칠억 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팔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서초구 우면동 서초네이처 일 사단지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사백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팔억 원에서 최고액 십팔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우성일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 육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자양우성칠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육백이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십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 청담현대 삼 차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삼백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칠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도곡동 현대그린힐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팔억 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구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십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서초구 반포동 반포자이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삼천사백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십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삼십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수서동 신동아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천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삼십삼 점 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대치동 개포우성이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준공 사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칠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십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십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도곡동 타워팰리스 일입니다. 이천이 년 준공 천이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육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십팔억 원에서 최고액 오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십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구의동 현대프라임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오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강남구 도곡동 현대비전 이십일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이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삼십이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